오늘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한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적은 책입니다. 사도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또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밧모라 하는 섬에 갇히게 되었죠. 여기 밧모 섬의 사진과 또 지도가 보이는데 어, 튀르키예의 에베소라는 그런 도시의 근처에 있는 그런 섬입니다. 가려고 하면은 이제 어, 쿠사다시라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저도 어, 이제 이 튀르키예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거기 가서 이 밧모섬을 보면서 야, 참 사도 요한은 도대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이런 그 요한계시록을 쓰게 되었을까 하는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특별히 그 앞에는 이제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나옵니다. 이 일곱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전체적인 메시지의 어떤 핵심을 뽑아가지고 앞부분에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일곱 교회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일곱 교회가 되겠습니다. 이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사도 요한은 어, 오늘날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죠. 오늘부터 이 일곱 교회에 대한 이 설교 편지 또는 편지 설교를 한 번씩 살펴보고자 하는데, 어, 흥미롭게도 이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일곱 편지는 어, 다섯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어, 이제 그리스도 칭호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칭찬이 나오고, 세 번째는 책망이 나오고, 네 번째는 교정이 나오고, 다섯 번째는 그 결과가 나오는데, 그 영어로 보면은 이제 다 C로 시작해요. 여기 이 분이 이제 와이마라는 교수님인데, 어, 제가 칼빈 신학교에서 어, 제가 이분한테 좀 배웠었습니다. 신약학 교수님인데, 와이마 이름이 독특하죠. 와이마가 아니고 <laughs> 와이마입니다. 와이마. 예. 어, 이분이 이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만 집중해가지고 책을 썼거든요. 요한계시록에 가면이라는 책인데 그 책이 참 재밌고 또 좋은 내용이 많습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어, 다섯 개의 C로 이 구조를 잡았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Christ title, 두 번째는 commendation, 세 번째는 complaint, 네 번째는 correction, 다섯 번째는 conclusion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섯 개의 C가 나옵니다. 예. 그 구조에 따라서 어, 에베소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 설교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일 첫 번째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에베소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여기 보면 이제 예수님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모습입니까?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일곱 별이라는 것은 권세를 뜻하거든요.
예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붙잡고라는 이 헬라 단어는 그냥 단순하게 가볍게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꽉 붙잡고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꽉 붙잡고 계시고 그 권세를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고 합니다. 일곱 금촛대는 요한계시록 일 장에도 나오지만 교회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교회들을 계속해서 거니시면서 살피시면서 그 교회에 대해서 분명한 지식을 가지고 그 교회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그런 분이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사이에 거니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예배드릴 때마다 그 곁을 거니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정말 교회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절대로 허투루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온 마음과 온 전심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주 전에 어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기 위해서 탁 앉아있는 그 순간부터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상하게 막 눈물이 나오더군요. 옆에 계시는 목사님이나 장로님도 뭐 이렇게 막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예배를 드리는 그 회중의 그 심령이 정말 뜨겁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예배는 목사 한 사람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회중이, 모든 성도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수님께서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그 사이를 거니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에베소 교회에서 칭찬을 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라고 했는데 이 수고 앞에도 네라는 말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행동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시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시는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정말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얼마나 인내하고 참고 또 때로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시니까요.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그래, 내가 너의 행위와 너의 수고와 너의 인내를 다 안다. 정말 힘들지. 그래, 힘든 가운데서도 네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있는 것을 다 알아. 이렇게 칭찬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을 내가 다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은 가짜 사도를 말한 거예요. 예. 정말 여러분, 이 가짜 사도들이 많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 가짜들이 워낙 많거든요. 특별히 이, 이 가짜들은 어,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성경의 이런 어려움 그런 걸 가지고 성도를 현혹시키는 그런 어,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laughs> 이메일을 열어보니까 벌써 이단들이 보낸 스팸 메일이 세 개나 와 있던데 그게 다 요한계시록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예. 여러분, 이 교회가 있는 그런 곳에는 언제나 이렇게 가짜들이 돌아다닙니다. 가짜가 있다는 것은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이 자칭 사도라되 가짜인 자들을 시험에서 드러내는 그런 정말 진리에 있어서 열심을 보여준 그런 정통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어야 돼요. 우리는 정말 바른 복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바르게 배워야지 바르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에베소 교회는 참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에베소 교회는 진실될 뿐만 아니라 진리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인내하였고 성실하기까지 하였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모습을 에베소 교회가 다 갖춘 거예요. 주님은 진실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제가 예전에 박윤선 박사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우리 학교에서 가르치신 분이, 이, 분이시죠. 그리고 또 한국교회 최초로 창세기부터 이 계시록까지 전체 성경에 대해서 주석을 쓰신 훌륭한 분이신데 그분의 이 육성 설교를 테이프로 가지고 들은 적이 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정말 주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진실한 사람이다. 진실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제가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정말 마음에 큰 감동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좀 부족해도 진실하게 살면 주님께서 좋아하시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에베소 교회는 그렇게 진실한 그런 교회뿐만 아니라 인내하는 교회였고 성실한 교회였어요. 주님은 성실한 사람들을 좋아하십니다. 왜요? 주님께서 성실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시간을 낭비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수님은 정말 시간을 쪼개어 쓰시고요. 너무 피곤하신 나머지 쪽잠을 자시는 한이 있더라도 정말 주님께서 맡으신 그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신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까? 그런 주님을 닮았던 교회였기 때문에 주님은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신 것이죠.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에베소 교회도 책망할 것이 있었어요. 사절을 보시면 그러나, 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예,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요, 우리의 장점도 알지만 단점도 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칭찬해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를 꾸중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정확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전체 모습이 예수님 앞에 드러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를 어떻게 책망하고 계십니까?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모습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베소 교회는요, 정말 봉사를 열심히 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진리를 추구하는, 교리를 잘하는 정말 정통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정말 인내하는 교회였고, 그리고 성실하게 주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그런 교회였는데요.
그런 교회에 주님께서 책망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열심히 봉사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리를 열심히 추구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예, 성실하게 그렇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학교에 처음 오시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가졌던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교목실장이 돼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이 모든 인사 문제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또 이제 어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그 면접 볼 때의 마음이 참 감동적일 때가 많아요. 예. 처음 이렇게 학교에 들어오실 때 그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정말 학교에 대한 사랑이 가득하고요. 정말 주님에 대한 그런 열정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정말 인생을 정말 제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어떤 마음이 있거든요. 자, 그런 걸 보면서 야, 정말 저분의 그 마음 가운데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구나. 정말 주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사랑과 열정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거든요. 그럴 때 저도 감동을 받아요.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여러분, 그런 사랑이 시간이 가면서 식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시간이 가면서 변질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잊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는 정통주의를 지키면서 정말 정통 교리를 지키면서 정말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교회였는데 사랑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랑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일까요? 아니면 이웃에 대한 사랑일까요? 주석가들은 토론하는데 아까 그 와이마 교수님은 그 두 가지 중에서 특별히 이웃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도 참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열심히 봉사를 하다 보면은, 그죠? 일에 그냥 너무 매진하다 보면은 사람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예. 열심히 진리를 추구하다 보면, 바른 교리를 막 이제 테스트하고 바른 교리를 추구하다 보면 그냥 사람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아주 냉랭하게 일을 처리하고 냉랭하게 다른 사람한테 판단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에베소 교회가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근데 저는 그와 함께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된 근원적인 이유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잊혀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교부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웃을 지속적으로 참되게 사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개강이 돼가지고 바쁜 가운데 정말 분주하게 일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고 그 사이에 또 자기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또 배우고 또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정말 주님의 마음이 아픈 것이죠. 이제 주님께서 오 절에 이렇게 교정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예. 주님께서는요, 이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주님에 대한 사랑을, 또 이웃에 대한 사랑을, 지체들의 사랑을 잊어버렸다고 해가지고 포기하지 않아요. 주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됩니까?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님을 이전에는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내가 우리의 이웃들을, 우리의 직장 동료들을, 우리의 교회 식구들을 옛날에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는데 지금 어떤 상황인가. 그리고 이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의 본질은 뭐냐면 돌이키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이제는 돌이키는 거예요. 그 돌이키는 행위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을 처음 믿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주님을 처음 믿었거든요. 그때 정말 너무 감사해가지고, 예. 제 동생에 따르면은, 예, 자다가도 잠꼬대로 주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예, 자다가도 잠꼬대로 예수 우리 왕이여 이 찬양을 부르면서 찬양이, 예, 그때 제 동생이, 예, 형이 도대체 왜 저러나, 예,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처음 행위를 가져라. 무슨 말입니까? 주님에 대한 사랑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행위를 회복해야 돼요. 내가 드렸던 기도의 시간, 내가 드렸던 그 말씀의 시간, 내가 지켰던 그 예배의 시간, 처음 행위를 회복해야 돼요. 이웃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행위를 회복해야 돼요. 따뜻하게 인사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다른 사람 좀 챙겨줬던 그런 말들, 그리고 정말 다른 사람과 이렇게, 예, 친밀하게 또 대화를 나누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래요. 에베소 교회가 정말 니골라당 같은 그런 타협자들도 물리치고 이단들도 물리치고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처음 행위를 회복하면서 사랑을 회복하면 주님께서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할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의 열매는 대추나무, 대추야자나무 열매와 대조된다고 제가 적어놨는데, 이 다음 그림을, 그림을 보시면 이 에베소 교회에 제가 방문해 보니까, 에베소 지역을 방문해 보니까 이 아데미 신전들이 많아요. 이 아데미 신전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가슴이 이렇게 수십 개에 달려가지고 풍요를, 번성을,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여신이었던 것이죠. 이 아데미 여신은요, 이 아테네에 있는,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의 네 배나 큰 그런 큰, 어, 여신, 여신의 신전이 에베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정말 그런 어떤, 어, 이단들이 득실거리고 그러면 우상숭배가 득실거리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에베소 교회는 진리를 지키는 그런 열심이 있었는데, 그리고 특별히 교리적인 싸움이 대단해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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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가보면은 셀주크 도서관이라고 큰 도서관이 있거든요. 그 도서관에서 불신자들이 책을 읽고 기독교를 공격할 때에 그 교리적인 어떤 진리를 지켜내는 그런 열심이 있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성도들의 사랑이 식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학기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번 일 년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주님에 대한 사랑, 또 이웃에 대한 사랑, 성도들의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저기 뉴질랜드에 집회를 가게 됐거든요. 청년 집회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굉장히 독특한 자매를 한 명 만났어요. 손흥민을 너무나 좋아하는 그런 자매를 만났어요.
제가 이제 가기 갔는데 <laughs> 저보고 교수님 축구 좋아하세요? 예, 좋아합니다. 어, 손흥민 좋아하세요? 예, 좋아합니다. 했더니 바로 그냥 위에 탁 마이를 벗더니만 <laughs> 자기가 입고 온 그 토트넘 티셔츠를 보여주는 거예요. 수련회에 토는, 그 토트넘 티셔츠로 입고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막, 예, 이 마크를 보라고. 저는 자기는 손흥민 너무 좋아한다면서. 왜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자매가 손흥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손흥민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막 떠벌리고 다니는 그런 자매더군요. 예. 얼마나 열정이 대단하냐면은, 예, 비행기를 타고 거기 뉴질랜드 남반구잖아요. 저기 북반구에 있는 런던까지 가지고 이 토트넘 경기를 두 번이나 봤다는 거예요. 예, 두 번이나. 게다가 이 토트넘이 한 번은 호주에 온 적이 있었는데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가가지고 <laughs> 거기에서 그 경기를 직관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경기를 이제 손흥민 그 토트넘이 이겼는데 손흥민 선수가 티셔츠를 벗어가지고 운동 그 복을 벗어가지고 던졌는데 이 자매가 그걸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더 충격적인 뭐냐면은 이 자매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보관한다는 거예요. 땀 냄새가 나는 땀에 절은 그 손흥민의 티셔츠를 그대로 보관한다는 거예요. 그 특별한 상자를 사가지고 절대로 냄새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밀봉해가지고 <laughs> 가지고 있으면서 조금씩 인생이 힘들 때마다 그것을 <laughs> 열어가지고 그 손흥민의 땀 냄새를 맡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손흥민의 땀 냄새는, 예? 다른 사람하고 다릅니까? 똑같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 자매에게는 그게 향기처럼 좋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제가 그 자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반성을 해보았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이런 것인데, 사랑이란 것은 이런 것인데. 그리고 여러분, 제가 주님을 처음 사랑했을 때는 정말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이 가득 찼던 것 같아요. 제가 주님을 처음 사랑했을 때는 그 사랑 때문에 교회 가족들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니 주일이 왜 일, 어, 일요일이 주일이 칠 일 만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것이냐, 어? 더 자주 주일이 돌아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 가족들을 그리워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님에 대한 사랑도 시큰둥해지고 또 그러다 보니 형제 자매들에 대한 사랑도 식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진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사랑과 섬김의 정신을 여러분 삶 가운데 잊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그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주님께 다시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님에 대한 첫사랑 또 이웃에 대한 교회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고자 다짐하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그리고 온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